자, 이제 이 문제 풀기 전에 하나 더 배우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 원래 갓순열 다음에 이어져서 푸는 순열인데 제목이 이래. 제목이 순서가 고정된 순열 또는 순서가 정해진 순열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말을 짧게 해서 순정순열 또는 순고순열 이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알겠지? 자, 이런 걸 말해. 예를 들어서 1, 2, 3, 4, 5가 있어. 근데 여기에 1과 3과 5가 순서가 정해진 거야. 이웃하라는 소리는 아니야. 순서를 바꿀 수가 없어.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말해. 예를 들어서 이런 걸 말한단 말이야. 이런 거. 또는 어떤 거 있어? 자, 이런 거. 그죠? 자, 얘네들은 배열할 수 없다는 거야. 순서가 정해졌어. 그러면 이거를 다 찾는 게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푸는 방법이 이거야. 전체 5팩을 일단 구해. 구한 다음에 이 세 개는 어때? 배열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어때? 나누어서 한 개로 취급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세 개를 배열한 거를 나누어서 한 개로 취급해야 한단 말이야. 근데 그 말은 결국 얘네들을 똑같은 수로 봐도 된다는 얘기야. 그죠? 아까 가순열도 같기 때문에 그죠? 나눴잖아. 그죠? 같은 거로. 그죠? 그래서 순서가 정해진 거나 같은 거나 어차피 <clears throat> 구할 때는 나누어서 구해서 한 개로 취급해야 돼. 배열할 수 없기 때문에. 얘는 배열할 필요가 없고 얘는 배열할 수가 없는 거야. 그죠? 바꾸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배열할 수 없거나 배열할 필요가 없거나 말은 다르지만 풀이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렇게 순서가 정해진 거는 이렇게 같은 걸로 취급해서 풀란 말이야. 알겠지? 자, 순서가 만약에 정해져 있다고 하면은 걔네들은 똑같은 걸로 보고 배열해도 답은 똑같다. 그래서 공식으로 외워두란 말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이 내용 배웠으니까 자, 이 문제 풀어볼게요. 자, I랑 E는 순서가 어때? 정해진 거야. 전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지? 여섯 개 배열했는데 요 두 개는 순서가 어때? 정해져 있어. 그러면 배열해서 한 개를 취급해야 되겠지? 자, 전체가 720개니까 2로 약분해주면 답은 360개 나온다 이거야. 그런 경우가. 알겠죠? 공식이야. 외워둬야 돼. 제목 뭐라고? 순정순열 또는 순고순열. 알겠죠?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자, 여기 뭐야? 8개 통에 8개 공이 들어있는데 꺼내는 방법의 수래. 아니, 얘 꺼내야 얘 꺼낼 수 있는 거야. 얘는 손이 안 들어가고, 그죠? 또 꺼낼 수가 없잖아. 무슨 말이야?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A1, A2를 할게, 그를. 얘를 B1, B2, B3.
얘를 C1, C2, C3 한다면 경우의 수가 꺼내는 방법이 얘 꺼내, 얘 꺼내고 이렇게 하잖아. 그지? 근데 어쨌든 간에 A1 꺼내고 B1 꺼내고, 그래 이걸 꺼내야 꺼낼 수 있으니까 A2, 그 다음에 뭐 여기 C1 꺼낸다 하더라도 얘를 꺼냈기 때문에 꺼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또 이 꺼낼 수 있고, 그 다음에 C2, C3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잘 보면 얘를 꺼내야 꺼낸다는 것은 요 둘은 어때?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야. 마찬가지 이 둘도 순서가 고정돼 있고, 그죠? 이 세 개도. 자, 이것도 어때? 순서가 정해진 거지? 그러면, 그죠? 같순열로 보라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다 지워버리면, 그죠? 이제 순서가, 그죠? 필요 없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같순열로 보면 똑같아. 경우의 수는. 알겠지? 자, 그러면 다 해서 몇 개야? 8개. 아까 배웠어요. 순서가 정해진 거는 같게 보라 그랬어. 자, 2팩, 그 다음에 3팩, 3팩 하면 되겠지? 구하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 왜 순서가 정해진 거예요? 바로 앞에 있는 문제 설명 다 해놨거든요. 그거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해서 구해볼게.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팩. 자, 그럼 여기 3팩하고 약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3팩이 얼마? 6이잖아. 그지? 약분해주면 2만 남았고, 이게 얼마? 10이지? 8, 7, 56이지? 그래서 560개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이 문제는 현수막을 설치하려고 하는 곳이 5군데가 있다라고 했어. 자, 근데 현수막은 종류가 세 종류야. A, B, C. 자, A가 한 개가 있어요. 자, B는 몇 개가 있어? B는 네 개가 있어. 이렇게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C는 이렇게 두 개가 있대요. 그죠? 근데 설치할 곳은 몇 군데? 5군데밖에 없어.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 A는 꼭 설치해야 돼. 이건 빼박이야. 빼먹으면 큰일 나. 자, B도 두 곳 이상. 그러니까 B는 무조건 두 곳보다 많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빼박이라서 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5군데니까 두 개를 더 채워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그거를 C로 다 채울 수 있지. 그지? 그래서 남은 거를 C로 채우거나 아니면 일단 얘는 빼박이라서 정해놓고요. 근데 B가 두 곳 이상 그랬으니까 세 군데도 가능하겠지. 그 남은 데는 C를 설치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A. B가 4개가 있어. 그러니까 4개를 다 해도 괜찮은 거지. 그러니까 이거 문제 뭐야? 아, 이거는 이제 고정된 거야. 그지? 해놓고 나머지를 이렇게 채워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냐.
자, 이거는 배열하면 되겠지? 자, 다섯 군데 배열하면 5팩, 2팩, 2팩 이렇게 구해주는 거야. 얘는 30개. 자, 마찬가지 5팩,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팩. 그러면 120인데 6, 6, 120, 6, 20개가 되는 거야. 자, 얘도 5팩, 얘는 4팩 되겠지? 얼마? 5가 돼서 다 더해주면 정답이 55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도로망 문제, 그죠? 최단거리 문제야. A에서부터 B까지 가는 최단 경로 문제인데 참 웃긴 건 뭐냐면 이렇게 동그라미로 <laughs> 돼 있으면 괜히 어렵잖아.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어차피 점 4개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거를 선생님은 연결을 해서, 그죠? 연결해서 동그라미를 어차피 경로의 수만 알면 되기 때문에 돌아가는 게 어려우니까 같은 거 어차피 경로 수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기 더 편할 것 같지 않아? 왠지 우리 사각형 익숙하니까. 그러니까 문제 그림을 익숙하게 만들어주라는 거야. 그죠? 변형해도 된다는 뜻이지. 그래서 이거 풀 때 동그라미로 풀지 말고 좀 변형해서 풀어도 된다 이거야. 선생님은 그래서 그림을 확대하려고 해. 자, 이렇게 해서 A부터 B까지 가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보냐 이거야. 이거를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해줘. 연결해 갖고 우리가 가는 방법을, 경로를 그림을 이렇게 해서 좀 풀기 편하게끔, 그죠? 편하게끔 만들어 주란 얘기지. 자, 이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이거야. 같은 거야. 어차피 답은 똑같아. 알겠죠? 그러면 A로부터 B까지 가는데 일로 가면은 이건 돌아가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짧게 가는 거라서 이쪽은 지우면 돼. 갈 필요 없잖아. 그지? 이쪽도 갈 필요 없어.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지? 바로 갈 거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뭐 할 거냐면 파스칼 방법이 이게 더 쉬워. 그래서 이 문제는 선생님이 파스칼로 해볼게요. 자, 여기 1. 자, 1. 자, 1 더하기 1 하면 2가 되겠지? 여기는 1. 그죠? 1과 2 더하면 3이야. 1 더하면 4. 이렇게. 여기 2가 되겠고 2랑 3을 더해봐. 2랑 3을 더해봐. 5가 되겠지? 더하면 9가 되고 여기 4가 돼. 여기 5가 되고 더하면 14가 돼. 더하면 얘는 13이 되고 여기도 13이 돼. 그죠? 근데 더하면 27 돼 갖고 합치면 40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답을 구하면 되는데 어떤 거 할 거냐 딱 봤을 때 이건 딱 보면 알겠지만 파스칼 방법이 쉽단 말이야. 쉬운 걸 택할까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자, 이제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 풀어볼게요. 가시죠. 출발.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입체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가는 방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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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이렇게 한 번, 올라가는 게 몇 번, 두 번 해서 최단거리 갈 수 있죠. 그래서 이 안에 철골 구조야. 꽉 막혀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안에 철골 구조이기 때문에 철골 알죠? 뼈대밖에 없는 거야. 뼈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데 다 갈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요거 배열하면 어쨌든 P에서부터 Q로 가는 방법의 수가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자, 오른쪽 몇 번? 자, 오른쪽 네 번. 자, 일로 가는 거 한 번, 올라가는 거 몇 번? 두 번 해서 요 경우의 수를 배열하게 되면 P에서부터 Q까지 가는 방법이 되는 거야. 꽉 막혀 있는 게 아니에요. 다 뚫려 있어, 이렇게 안에가. 그러니까 뼈대처럼 뼈만 이렇게 있는 거야. 뼈대만. 자, 요거 배열하면 되겠지? 그래서 7팩이고 같은 게 몇 개? 4개. 4팩 곱하기 같은 거 2개야. 2팩. 그죠? 자, 그러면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팩. 여기도 4팩 곱하기 2팩 하면 되겠고 4팩끼리 약분하시고요. 얘는 3이 되겠고 3, 5, 15. 7 곱하면 그지? 답은 105가 되겠지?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선생님 글씨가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좀 확대해서 자, 하나씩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의 원점 O에 있는 점이 매번 상하 또는 좌우로 1씩 움직인다. 5번 움직인 후에 마이너스 1,2에 올 수 있는 방법의 수. 문제 한번 여러분 책으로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자, 선생님 그림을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 어디에서 갈 거냐면은 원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갈 거야. 자, 이런 문제 풀 때는 일부러라도 이렇게, 그죠? 눈금 표시를 해주는 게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지. 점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 그죠? 자, 그러면은 5번 만에 가야 돼. 몇 번? 5번. 근데 자, 위로 갈 수 있고 왼쪽 내려갈 수도 있고 다 갈 수 있어. 사방으로 다 갈 수 있어. 사방으로. 자, 근데 보면 알겠지만 5번 만에 가라고는 했어. 하지만 3번이면 충분하지. 그죠? 왜? 왼쪽으로 가고 올라가는 거 2번이면 어때? 가능. 이미 도착했잖아. 그죠? 왼쪽으로 올라가면 끝났어. 요거 순서 바꿔도 괜찮아. 그지? 그런데 5번을 했으니까 무슨 말이야? 왔다 갔다 하라는 얘기야. 5번을 횟수를 채워주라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올라갔다 내려가면 쌤쌤이지? 요건 0으로 보면 돼. 그죠? 제자리야. 그러니까 제자리 횟수만 늘려줘요. 횟수만. 알겠지? 그 횟수만 늘려서 하라는 얘기야. 어쨌든 또 마찬가지. 자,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얘는 또 앞뒤로 갈 수 있겠지? 이렇게 해서 일부러 5번을 채워주기 위해서 2번을 이런 걸로 해주라는 거지. 어때? 이해되겠죠? 그럼 이거 경우의 수 구하고 이 경우의 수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배열할게요. 5팩이고요. 자, 같은 게 몇 개? 하나, 둘, 세 개네. 그죠? 3팩.
얘 얼마? 얘는 20개 나올 수 있고요. 자, 얘도 5팩이죠. 근데 같은 거 몇 개? 2개. 얘도 2개. 같은 게 2개 보이지 이거? 그래서 2개, 2개. 마찬가지 얘도 2팩, 2팩 하면 되겠지. 자, 120인데 4 약분해봐. 30개 나오겠죠? 더하면 요 답은 50개가 된다 이거야. 이해되시죠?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이 문제는 남자 5명, 여자 5명 있어요. 근데 1번 일렬로 앉을 때 남녀가 서로 교대로 앉으래. 그럼 어떻게 앉으라는 거야? 그쵸? 이렇게 하라는 거야. 남녀, 남녀 이런 식으로. 그죠? 남녀. 자, 다 쓰는 게 좋겠지. 이런 것들은 남녀, 남녀. 그죠? 하나, 둘, 셋, 넷, 남녀. 다 썼어 이제. 자, 그 다음에 이 방법도 있어? 얘도 있어요. 연함, 연함. 그지? 어차피 방법은 동일하니까 한 가지 구한 다음에 곱하기 2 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하는 거야. 5명이 있어. 여긴 남자밖에 못 가. 그럼 남자만 여기에 배열하면 되겠지? 여기는 남자만 갈 수 있어. 그럼 어때? 남자만 배열하니까 5팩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 자리는 그죠? 여자분만 갈 수 있단 말이야. 그죠? 당연히 5팩 하면 되겠지. 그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어요. 어차피 답은 얘는 똑같아. 그죠? 그러면은 한 개만 구하고 나서 곱하기 2 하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얼마야? 120. 또 120 곱하기 같으니까 2배. 자, 이게 얼마인지 알지? 12 곱하기 12가 얼마야? 144. 그러니까 144인데 공이 2개 붙어야 돼. 자, 곱하기 2배 하면 어떻게 돼? 그쵸? 28,800 되겠지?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1번 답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원탁에 앉을 때. 이게 뭐야? 제목이 원순열. 이 원순열은 현재 고2부터는 이 과정이 제외가 되는 거 알죠? 하지만 뭐 특목고 가는 친구들은 학교 시험이 나온다는 거. 하지만 수능 시험에서는 제외가 됐다는 사실. 수능 시험에서는 원순열 안 나와요. 아시겠죠? 올해 고2부터. 자, 남녀가 서로 교대로 앉는 경우야. 그러면은 교대인데 원순열이니까 어떻게 돼? 일단 남자 먼저 앉혀보자. 그죠? 자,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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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그죠? 그러면 이게 남자 어떻게 되겠어? 남자가 원순열 되겠지? 그러면은 5-1 factorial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이제 여자분들은 여기 사이사이에 한 명씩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배열하면 되는 거지. 자, 여자 5명 그냥 배열하면 되겠죠? 원순열 구할 때 뭘 잡아? 기준. 근데 기준은 한 번만 잡는 거야. 또 잡으면 안 돼. 여자분 구할 때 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뜻이야. 알겠어요? 그냥 5팩 해줘야 돼. 기준은 경우의 수에서 한 번만 잡아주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여자는 그냥 5팩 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4팩이니까 24가 되겠고 얘는 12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거 2 곱하기 2 곱하기 12 같은 거잖아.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이게 뭐야? 144. 그러면 1440, 2880. 그죠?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1번, 2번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자, 이 문제는 그렇죠. 어른이 4명, 아이가 6명이 있는 원탁에 앉을 때, 자, 어른과 어른 사이에는 적어도 한 명의 아이가 앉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른이 있어요. 어른이 있어요. 요 사이에는 반드시 누가 와야 돼? 아이가 적어도 한 명 있으라는 거야. 적어도 한 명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아이가 한 명이거나 또 이렇게 두 명이거나 또는 세 명이거나 가능하겠지? 근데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 문제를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이게 무슨 소리 같아? 아, 어른이 이렇게 이웃하면 안 된다는 소리야. 알겠죠? 그 문제 그렇게 해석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른이, 그죠? 어른이 이웃하지 말라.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해라 이겁니다. 그러면 이웃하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쉬운 게 뭐야? 그죠? 사이사이에 껴 놓는 거야. 그죠? 아이 사이에. 그래서 원탁이니까 원 그리면 되겠죠? 자, 아이 6명이야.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아이가 6명이 있어요. 자, 먼저 아이를 먼저 배열해야겠지, 그러면은 6-1의 factorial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른들은 어디 가야 되겠어? 그죠? 요 사이에 들어가 준다면, 그죠? 어른과 어른 사이에는 무조건 아이 존재할 거야. 그지? 그러면 어른이 갈 자리 몇 군데? 6군데가 있어. 거기서 4명 갈 자리 배열하면 되겠죠? 아니면 자, 어른이 4명 있으니까 자, 한 사람이 갈 곳이 6군데. 그죠? 아니면 이렇게 factorial 해도 괜찮고, 한 어른이 갈 곳이 6군데, 그 다음 어른 5군데, 그 다음 4군데, 3군데 이렇게 해도 이 방법이나 같은 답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풀어준다면 120, 그 다음에 60, 360. 야, 큰 숫자가 돼요. 그죠? 자, 이거는 4320인가? 이렇게 나오나요? 43,200. 하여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겠죠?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자, 이 문제도 원탁 나왔으니까 원순열이죠. 자, 그림을 그려서 문제 풀면 됩니다. 자, 원탁 하나 그리시고요. 자, 또 하나 원탁을 이렇게 그려봐요. 자, 첫 번째 원탁에는 두 쌍의 부부가 있다 그랬어. 그럼 두 쌍 부부 그려볼까? 부부를 이렇게 일부러 해볼게. 부부. 그 다음에 두 쌍이라서 이렇게 부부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B에는 세 쌍의 약혼자가 있다니까 약혼자도 약, 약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도 약약, 약약 이렇게 약혼자 두 분. 자, 여기다가도 약혼자, 약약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한 이유가 뭘까? 문제에서 이웃하라 했으니까 자, 이렇게 이웃해서 앉는 방법 표시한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한 사람으로 보는 거 알고 있지? 이웃 할 때는. 그럼 몇 사람으로 봐야 돼? 전체를 두 사람으로 봐야 되겠지? 자, 배열한 다음에 각각의 위치에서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2팩, 2팩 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부부 안 쳤고요. 자, 이제 약혼자 안 쳐보자. 한 사람으로 취급해서 3-1의 factorial 하고 나서 각각 자리 바꿀 수 있고, 자리 바꿀 수 있고, 자리 바꿀 수 있고, 그죠? 곱하기 2를 3번 해야 됩니다. 자, 하고 나서 얘네들 어때? 곱해. 왜? 동시에 하기 때문에. 동시에는 곱의 법칙이야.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얘 계산해 봤더니 4가 되고요. 얘는 얼마? 2 4번 곱하면 16. 오케이. 얘는 답이 얼마야? 64가지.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정오각불. 그죠? 그래서 색을 칠할 방법인데 뭐 아시겠지만 당연히 밑면부터 먼저 칠해줘야 돼. 그래야 옆면을 칠하기 편하지. 자, 그러면 밑면에 몇 개 올 수 있어? 색깔 몇 개야? 6개 있잖아요. 아, 얘는 6개 올 수 있어. 자, 그러면 몇 개가 남았어? 5개가 남았지. 5개가 어때? 그죠? 오각불이기 때문에 얘는 원순열이거든요. 그죠? 나머지는 5개 남은 거를 원순열로 배열하면 되겠죠. 자, 6 곱하기 그럼 얼마 얘는 24가 되니까 그쵸? 144가 되겠죠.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4번 체크해 보세요. 어렵지 않지? 다음 문제 가볼게요. 출발. 이 문제는 정육면체, 한마디로 다이스, 뭐야? 주사위가 되겠죠? 자, 주사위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1부터 6까지 숫자를 여기다가 넣어주려고 하는 거죠. 몇 가지가 있나. 그러면 뭐 아시겠지만 이거 다 똑같아. 면이. 돌려도 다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한 개는 뭘 잡아야 돼? 그죠? 기준 잡는 거고, 기준 잡는 거는 경우의 수에서 제외가 돼요. 걔는 딱 원순열처럼 자리만 잡아줄 뿐이야. 알겠지? 그래서 누가 오든 돌리면 다 같은 모습이라서 그냥 한 놈만 와서 뭘 잡아? 기준만 잡아주면 돼. 이따가 또 설명할 테니까 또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한 면에 올 숫자는 누군가 올 거 아니야? 걔는 뭐야? 기준을 잡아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몇 개가 남았어요? 그 5개 남았지? 그 밑면에 올 거는 5개밖에 안 남았어. 옆면에 몇 개 남았어? 4개인데 어떤 순열이야? 원순열이야. 그지? 그래서 옆면만 원순열로 구하시면 돼요. 했더니 몇 개야? 30개 경우가 나온다 이거지. 근데 선생님 저는 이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선생님 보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렇게 있어. 주사위가. 그러면 그래. 그냥 말 그대로 뚜껑에 6개 오게 하자. 자, 그 다음에 바닥에는 5개 오게 해봐. 그 다음에 뭐 해주면 돼? 그 옆면은 원순열이죠. 그래서 4-1 factorial 하잔 말이야. 그러면은 6 곱하기 5 곱하기 4-1 factorial 했다고 쳐봐. 그런데 이미 숫자가 결정돼 있어. 하지만 얘를 공중에서 돌려봐.
자, 여기 1이 써 있는데 이렇게 돌아갔지. 근데 어때? 다른 주사위예요? 같은 주사위잖아. 그럼 몇 번 돌릴 수가 있어? 6번 돌릴 수가 있는데 한 주사위 가지고 6번 돌린 거야. 그러면 한 개로 봐야지. 그죠? 한 주사위 가지고 돌린 거야. 이미 숫자를 정해놓고 돌린 거니까 한 개로 봐야 되잖아. 6개를 한 개로 봐야 되거든. 그러니까 6개로 6을 나눠서 한 개로 봐야 한단 말이야. 그럼 답이 30개 똑같이 나와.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거야, 생각을. 알겠지? 근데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원순열 배웠던 것처럼 하나를 기준 잡아서 할 때는 걔는 제외가 돼요. 면 다 똑같으니까. 그죠? 그거 안 따지는 거야. 그거 하고 5개 하고 하는 이 생각이 더 좋은 방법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 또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는, 자, 어때? 이번에는 숫자 위아래 마주보는 숫자의 합이 항상 얼마가 돼야 돼? 7 돼야 돼. 진짜로 주사위, 그 시중에 파는 주사위 있잖아. 그 위아래 합이 7이야, 진짜. 잘 보세요. 신기하지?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주사위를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어. 숫자들이 원래 그래. 자, 잘 보시면 이게 합이 7이고 이게 7이고 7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쌍으로 만들 수가 있어. 그러면 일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일단 7 다 돼야 되니까 하나는 뭘 잡아야 돼? 같은 면이라서 기준 잡아줘야겠지? 기준 잡아줘. 여기다가 1과 6을 했다고 쳐봐. 이렇게 했다고 쳐. 얘 뭐야? 기준 잡힌 거야. 그래서 잡아놓기만 하면 여긴 내 마음 놓고 배열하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얘 뒤집어도 같은 거야. 그죠? 같은 놈 가지고 하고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얘는 한 쌍만 데리고 오면 되고요. 옆면에 할 게 뭐야? 옆면에 할 거를 선생님이 위에서 바라봤다 생각할게. 여기에 옆면에 오는 숫자를 정해야 되는데 합이 7이잖아. 그 얘를 딱 고정시켜. 2랑 5를. 그럼 3과 4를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마찬가지. 자, 하나 고정시키면 돼. 얘는 꼭 7 돼야 되기 때문에 2, 5를 고정시킨 다음에 3과 4 위치를 바꾸면 돼. 그죠? 그럼 다른 거지. 그래서 어때? 다른 게 둘밖에 없어. 그래서 얘는 고정된 상태고 옆면에 합이 7 되는 케이스는 이렇게 둘밖에 안 나와. 이 케이스는 두 가지야. 요거는 상식으로 외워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 할게요. 이제 아까 선생님이 마지막이라 했는데 자, 문제 잘못 봐갖고 하여튼 마지막 문제 풀어볼게요. 출발. 24번. 자, 아까는 정육면체는 면이 다 똑같았지. 하지만 얘는 면이 달라요. 그죠? 이거를 사각뿔대라 부르는데 하여튼 간에 6가지 색을 모두 사용해서 칠하려고 하는 거야. 아까 전에는 한 개 뭘 잡았어? 기준. 왜? 같은 면이기 때문에. 같은 모습이니까. 하지만 얘는 면이 모습이 다르죠. 그러니까 얘는 어때? 여기 오는 경우가 6가지가 돼야 되고 여기는 5개가 돼야 돼. 그죠? 다르기 때문에 당연하겠지? 옆면만 원순열 하면 되겠죠? 그래서 4-1 factorial 하면 끝이야. 얘는 그래서 30 곱하기 얼마? 6. 그래서 180 이렇게 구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보자. 요번에는 얘는 지금 정사각형이지만 우린 지금 두 번째는 위에가 정사각형 아닌 직사각형일 때, 그러니까 그림이 이런 모습이겠지? 이런 모습인 사각벌대가 있어요. 자, 마찬가지. 자, 위아래 정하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자, 6 곱하기 5 하면 되겠고, 옆면 어떤 모습이야? 얘는 직사각형이라서 얘는 아까 배웠던 유사원순열이야. 알겠죠? 얘랑 얘랑 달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원순열이야. 일단은 원순열인데 얘는 유사원순열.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에 이미 했어. 그죠? 자, 그럼 어때? 얘는 4-1의 factorial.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색깔 A가 여기 오거나 여기 오거나는 어때? 다르게 봐야 되겠지? 여기 있는 원순열, 여기 있는 원순열 곱하기 2를 해야 된단 말이야. 다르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아까 이미 설명했어요. 예전 문제, 기본 문제에서. 자, 그러면 이거 구하면 되겠지? 자, 30 곱하기 6 곱하기 2. 그래서 얘는 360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다 여기까지 마쳤어요. 연습 문제. 선생님이 몇 개 문제를 타이핑을 못 치고 그냥 집어넣었고 지금 그림이 좀 흐리게 잘못 나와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글씨 잘 안 보이면 여러분 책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선생님 강의할 땐 꼭 진하게 다시 글씨 올려볼게요. 오늘 강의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 확률 통계는 앞부분이 정말 중요한 파트야. 순열 잘 이해해야 되고 다음 뭘 배워야 돼? 그쵸? 중복조합. 그 다음 뭘 배워? 이항정리. 그죠? 그게 이제 확실히 된 상태에서 어디로 가죠? 확률로 가는데 확률의 기반은 순열과 조합이란 말이야. 이걸 잘 배워두셔야 확률도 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앞에서 1단원 배우는 걸 정말 잘 배워두셔야 확률도 쉬워지고 통계도 쉬워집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두는 게 확률 통계 순탄하게 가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오늘 잘 배워두시고 복습 열심히 하시고 더 어려운 문제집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선생님이 실력 정석도 확률 통계 올릴 거야. 같이 보시면서 실력 키워보세요. 자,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